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안경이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전기도 주고 그늘도 주는 주차장. 며칠 전 전북 익산에서 업무를 마치고 전남 나주 해피니스 CC를 찾았습니다. 익산에서 나주로 이동하는 길 정읍과 장성을 지나면서 창밖에 들녘이 눈에 들어왔어요. 누렇게 익은 벼가 바람에 부드럽게 흔들리고 수확을 앞둔 가을 들판에는 농부들의 한 해 마음이 담겨 있는 듯 가을은 깊어져만 갑니다. 도착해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골프장 주차장 전체를 덮고 있는 태양광 캐노피였어요. 와, 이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주차장 위에 패널을 얹은 정도가 아니라 차를 비, 바람, 눈, 강한 햇빛으로부터 보호하는 그늘막 역할까지 하는 구조였는데요. 손님들의 편의를 생각하면서 에너지 전환까지 실천한다는 느낌이 확 들어왔습니다. 규모도 작지 않아요. 주차장 면적이 약 1200평 정도 되고 12개 구역으로 나뉘어 있는데 한 구역에 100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대략 계산해보면 설치 용량이 하루 약 150에서 200kW 피크니까 연간 약 26만 킬로와트시 정도 전력을 생산한다고요. 여기서 말하는 킬로와트 피크는요, 태양광 설비가 최대로 낼 수 있는 출력 크기를 말합니다. 발전소의 몸집이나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킬로와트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건 실제로 생산되는 전기 양입니다. 이 정도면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전력 일부를 충분히 자가 소비로 돌릴 수 있고 전기요금 절감 효과도 분명하죠. 인상 깊었던 건 편의 플러스 에너지 플러스 환경 배려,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공간이란 거예요. 태양광 하면 아직도 환경을 위해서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 것처럼 느끼는 분들이 있는데 이 주차장은 정반대였습니다. 더 편안해지고 동시에 친환경적인 선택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현장이었습니다. 또 설치 구조물 자세히 보니까 포스맥 강재가 사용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재질은 30년 이상 사용해도 쉽게 녹슬지 않는다는데요. 즉 단기적인 유행이나 보여주기용 설치가 아니라 30년 넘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설계된 에너지 설비라는 거죠.
유지 보수 비용을 줄이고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을 함께 챙긴 선택이었습니다. 코스를 걸으면서 느끼는 점도 비슷했는데요. 해피니스 CC는 2011년에 조성된 골프장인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자연을 해치지 않고 품고 간다는 느낌이었어요. 들녘과 산등성이를 따라 바람이 흐르고 코스 옆에는 계절을 따라 피고 지는 꽃과 유실수가 있고요. 뭔가 사람이 만든 장소라기보다는 자연과 사람이 서로 타협한 장소 같았습니다. 이번에 보았던 태양광 캐노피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억지로 환경을 바꾸거나 자연을 밀어내는 방식이 아니라 사람이 쓰는 공간 안에 자연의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끌어오는 방식. 앞으로 더 많은 공공시설과 일상의 공간에서 이런 형태의 태양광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다니면서 주차장 위에 쫙 펼쳐진 태양광 볼 때마다 이게 캐노피네 싶고 전기도 만들고 그늘도 되어주고 비바람도 막아주고 일석삼조, 아니 한 일석십조도 되겠다 싶어요. 환경을 위해서 뭔가를 포기하고 희생하는 게 아니라 더 편안해지고 안전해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게 참 좋죠. 안경이님, 일상에서 에너지 전환 풍경 발견할 때마다 이렇게 보내주시네요. 참 감사드리고요. 11월의 들녘처럼 평온한 가을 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0999로 문자 보내주시거나 밴드에 사연 올려주세요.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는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한국농어촌공사 농어촌연구원에서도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